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정선 운탄고도 트레킹을 갑니다. 당일치기로 다녀오려고요. 새벽에 송정역에서 제천 가는 기차를 탔습니다. 여행사에서 준비한 단체 도시락으로 이른 점심 아점을 기차 안에서 먹었습니다. 오늘 당일치기로 가는 거라 식당에 들릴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기차 안에서 함께 먹는 도시락은 정말 꿀맛이었습니다. 4시간 정도 걸렸네요. 제천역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1분도 낭비 없이 바로 출발하는 방법은 여행사의 도움이 최고입니다.
철 만든 게 강원랜드인데 저기 사시사철 겨울에 물론 스키장이 엄청 유명하죠. 겨울에 스키장 유명하고 다랑산도 스키장 유명한데 여기 정선 하이원은 우리가 케이블카 타는데 20분 걸려요. 가는데 편도만. 그리고 편도에 도롱이 연못은 편도에서 내려서 가서 정상에 올라가셔서 내리셔가지고
정선 하이원이 어딘고 했더니 그 유명한 강원랜드 카지노 있죠? 강원랜드였어요. 정선이 태백 삼척이랑 옛 탄광지대였잖아요. 그런데 이 강원도 깊은 산 골짜기에 와, 정말 대한민국의 고급차들이 즐비하고요.
여기 좌우로 살펴보시면 여기 4번 정선 전당포 봐봐요.
전당포가 엄청 많았습니다.
여기 빠찡코로 와갖고 전당포들 엄청 많죠?
사철 쉬기 좋은 강원랜드 하이원 리조트에 왔다가 카지노 한번 들어간 뒤 폐가망신하는 곳.
네. 집 털리고 차 털리고.
아, 강원랜드의 음과 양이 공존하는 곳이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왼쪽이 카지노예요.
발만 조심하십시오.
네. 타는 거예요? 완전 전세네. 살다가 케이블카를 전세 내서 타긴 처음이네. 아, 인원별로 그냥 이렇게 태워주는구나. 오, 예.
아, 스키장이라고? 여기가 유리창에 빗방울이 있는 것 같죠? 비 왔나 봐. 비 왔어. 지금은 비가 안 와서 다행이에요.
왔다 갔다 하면서 구경을 하고 둘이만 태우구나. 아, 이게 참, 그 시기 일행만 태우지 여러 사람은 안 태우고.
어차피 계속 케이블카는 돌고 있잖아요. 케이블카를 전세내게 보기는 처음이다. <laughs> 어쨌든 기분 나이스.
무슨 내리는 곳이 아니었구나. 정말 날씨가 개어가네.
음.
저기 산은 정말 그림이다, 그림. 산 뒤에 빛이 그림. 여기도 스키장. 저기도, 여기 뒤쪽도.
케이블카를 20분 탄다는 것은 굉장히 멀어요. 그래서 운탄고도, 운탄고도 그러는구나. 우후. 그래서 20분간이 걸리는 거야. 오, 산 꼭대기까지 케이블카 타니까.
어머나, 여기 양들이 있네.
양들이다, 양들.
아.
Montmartre brille doucement, ton doux regard danse au vent. Chaque reflet devient chanson, ton doux amour, ma passion.
오늘 저희는 욕심내지 않고 저희 페이스대로 운탄고도 둘레길 2번 하이원탑에서 도롱이 연못까지만 걷기로 했습니다. 17년 전 무릎까지 빠지는 폭설의 지리산에서 다리를 다친 후 그 후로는 등산을 꿈을 꿀 수가 없게 되었지요.
계단이 너무 많네, 처음부터. 어떻게 나 무릎.
그 후 얼마나 노력했겠습니까? 정말 피나는 노력으로 이만큼 걷게 된 것도 하늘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삽니다. 저의 지금 이 벅참을 누가 알아줄까요? 말로만 들었던 운탄고도를 케이블카 덕분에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너무 벅찼습니다.
다행히 도롱이 연못까지는 그렇게 무리가 없는 코스래요. 남미 여행 때 하루 몇 킬로씩 트레킹도 했었는데 오늘 또 조심조심 다녀왔습니다.
고추나무 처음 보네. 이런 나무도 있었네.
얼마나 편안한 코스인지 아시겠죠?
오,
산악자전거 동호회에서 많이 오셨더군요.
가면 맞겠죠?
맞겠죠? <laughs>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아침 이슬 먹어서 산악자전거.
네. 네. 아유, 오.
Devient refrain. Ton doux amour reste chemin. Écho de la pluie, je chanterai. Ton doux amour ne s'éteindra jamais.
도롱이 연못에 도착.
이 도롱이 연못은 실제로 도롱이가 살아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광부의 아내들이 이곳에서 남편의 무사고를 빌다가 도롱이가 보이면 아, 남편도 무사하겠구나 하고 안심을 했다죠. 그래서 이 연못 근처에는 아내들이 하트 모양의 돌을 여기저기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만들어 놓은 곳이 아주 많습니다. 도롱이 연못에서 20분 정도 걸으면 사북탄광 1177이 나옵니다. 이곳이 바로 사북탄광 효시였고, 그래서 이 석탄을 실어 나르던 길이 지금의 운탄고도가 된 것이라고 합니다. 석탄을 운반하는 높은 도로라는 뜻이겠죠. 실제로 차량으로 올라오는 분들도 아주 많습니다. 등산 온 사람들은 저녁에 도롱이 연못에서 주로 백패킹을 많이 한대요. 바람이 없고 아늑하다네요. 아, 옛날이요. <laughs> 등산께나 했던 옛 시절이 그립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감사한가요? 말로만 듣던 운탄고도, 저처럼 다리가 온전치 못한 사람도 등산을 할 수 없는 등린도 당일치기로 이만큼 충분히 맛보고 이제 다시 케이블카로 하산합니다.
자작나무 숲이네. 자작나무 맞구나. 그래, 저기다 나왔으면 다 돌아온 거지? 아, 저기 전망대 보인다.
구름다운 구름.
다 왔다. 구름담은 카페. 원래는 무슨 막걸리지?
아따, 어묵 1인분 5,000원이라네.
아니, 막걸리는 얼만데?
몰라, 막걸리나. 곤드레?
아, 이거 한 개 남았어요?
영어 5,000원이요?
아,
아, 돈.
네. 아, 이게 메밀 막걸리가 유명한가 보구나. 곤드레 막걸리네, 강원도?
아이, 밑에 저 얼음에다, 얼음에다 담가놓은 거.
아, 얼음 시원한 거 흔들어 봐야 돼. 곤드레, 만드레. <laughs> 따라줄 때까지 오늘은 기다려야지. 오늘은 내가 안 따라주고. 자, 감사합니다. 곤드레. 자, 만드레. 만드레. 자, 또 안녕하세요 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laughs> 아, 맛있다. 단맛이 적으니까 좋다, 나는. 시원하네, 시원해. 얼음물이라서.
시원한 맛.
시원한 맛이다. 이 조합 괜찮은데? 어묵이 잘 퍼졌어. 괜찮아.
맛있네.
아, 막걸리가 시원하고. 좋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무관에 건배사를 반갑습니다 한 사람 처음 봤어. <laughs> 얼마나 못 만나면 반갑습니다. 근데 맛있어. 잘 퍼졌어.
저기 지금, 저 울타리 저게
스키장?
스키장 코스인가?
저기 풍력발전소. 태백이 저 풍력발전소 있는데 바람의 언덕이라고 해가지고 그 해바라기 엄청 심어가지고 저 운탄고도 길 보인다.
운탄고도. 저길 넘어가야 되는데. 참.
여기 진짜 일행만 태우는 게 그게 참 좋다.
예. 요것이 어차피 삥삥 도니까 그것이 딱 이해가 가구만.
우리 둘이 케이블카 전세 내긴 처음이지.
그러지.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잖아. 그거 별거 아닌데도.
그래서 소란스럽지 않게 감상을 제대로 할 수 있잖아요. 이런 배려가 고맙네.
De moi, sous les étoiles, nos vies s'enlacent. Paris s'endort et notre amour embrasse. Chaque rue.
그러면서 운탄고도를 우리가 걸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 걷고 오늘 도롱이 연못까지밖에 못 갔네.
어느 날 TV에서 운탄고도를 걷는 등산객들을 보면서 나도 다리 안 다쳤으면 저렇게 갈 수 있었는데 하고 막연하게 꿈을 꾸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 다리로 71살에 본 운탄고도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